안녕하십니까, 이원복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에 취임을 했죠. 두 번째로 한 텀 뛰고. 그래서 이 미국 역사를 보면은요, 우리나라하고 다른 것이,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할 때마다 기가 붙습니다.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는 1대, 2대, 3대 대통령 이승만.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은 4대, 5대, 6대, 7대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선거가 있을 때마다 대가 붙는데, 미국 대통령은 한 사람에게는 한 대가 붙어요. 1대 조지 워싱턴은 8년을 했지만은 1대, 2대 그 존 애덤스는 4년밖에 안 했지만은 2대, 토마스 제퍼슨은 8년 이렇게. 근데 이제 예외가 뭐냐니까 지난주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가 13년을 하다가 네 번째 임기를 하다가 네 번째 임기 때 죽었는데, 그것 때문에 그걸 금지하기 위해서 1947년에 수정헌법 제22조에 의해서 대통령은 두 번만 할 수 있다, 이렇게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. 근데 못을 박든 안 박았든 간에 지금까지 두 번 이상 한 사람은 루즈벨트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한 기 뛰고 두 번째로 대통령 한 사람, 이런 경우에는 두 기가 붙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45대를 했고 46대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있고 다시 대통령이 있으니까 45대, 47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드물게 45, 47 두 번 대통령 한 사람인데, 그런 역사가 미국에 딱 한 번 더 있습니다. 딱 한 번 더 있어요. 그게 누구냐니까 그 22대 대통령, 24대 대통령 역임한 그로버 클리블랜드라는 대통령이에요. 클리블랜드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. 뭐 클리블랜드 교향악단 어쩌고 그러는데 아주 굉장히 유명한 대통령 중에 하나예요. 예, 클리블랜드 대통령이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조건 가운데 이게 선거를 하는데, 예, 여러 가지 이 싸움을 하다가, 선거전에서 싸움을 하다가 결국 누구하고 붙었냐 하니까 벤자민 해리슨이라고 하는 아주 굉장히 그 유명한 어떤 그 장군의 그 손자뻘 되는 사람하고 이게 붙죠. 근데 흥미로운 것이 미국의 선거제도인데, 이게 미국의 선거제도는 전국적으로 얻는 표가 있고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지난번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때도 근소한 차이지만 한 표라도 더 받으면 대통령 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미국 대통령 제도는 잘 아시다시피 표가, 전국적인 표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거 인단 표가 많아야지 이기는 거예요.
예컨대 그런 경우가 여러 번 있는데, 예컨대 그 옛날에 트럼프하고 힐러리하고 그 45대 대통령 선거 때 전국적으로 유권자 표는 힐러리 클린턴이 더 많았습니다. 그런데 그보다 표가 한 100만 표가 적은 트럼프가 당선이 됐어요. 왜? 선거인 단수가 많았기 때문이죠. 근데 이제 그 미국 선거제도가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려운데, 이게 뭐냐면 승자 독식 제도거든요. 승자 독식이라는 게 뭐냐니까 각 나라마다 인구 비례로 그 선거인 단수를 배정해 줍니다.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같이 뭐 수천만 명이 되는 그 선거구에는 뭐 36명, 그리고 인구가 몇천 명밖에 안 되는 그래도 한 명, 뭐 이런 식으로 그건 아니지만 몇천 명 되는 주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그 뭐 제일 적은 주는 뭐 한 명, 두 명 있는 주도 있고. 근데 이 사람들이 작지만은 그래도 상징적인 의미에다가 하나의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름이 United States of America네요. States라는 것은 미 합중국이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연방주가 아니라 합중국, 국가가 뭉쳐서 나라가 됐다는 뜻이에요. 합중국, 나라가 모인 나라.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는 이름은 주인데 영어로는 state라고 그러죠. 국가입니다, 그게. 거기에 총독이 있고 대통령은 그 federal 전체 내셔널 대통령이 있고, 이 캘리포니아 주 지사가 대통령 같은 거고, 거기에 주 의회가 있고 대법원 있고 고등법원 있고 그래 지방법원 있고, 구조가 다 똑같은 국가인데 그것들이 모여서 되는 것이 연방정부라는 거죠. 그래서 미국 전체를 다 얘기할 때는 그 내셔널이라는 말을 쓰죠. National Assembly, national. 그리고 각 주를 얘기할 때는 나라, state라는 말을 씁니다. 그래서 22대 대통령 때에는 아무 문제 없이 이 클리브랜드가 됐습니다. 근데 23대 그 선거 때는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전국적인 득표는 많았는데 한 10만 표 정도 많았는데 이 후보, 다른 후보가 이게 선거인 수가 많았기 때문에 대통령이 당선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떨어진 거죠. 옛날에 엘 고어하고 조지 부시, 워커 부시하고 대통령 선거 때 엘 고어 민주당이 더 표가 많았어요. 근데 선거인 단수가 적어서 떨어졌죠. 클린턴도 그렇고. 근데 미국 사람들 항의 안 하죠. 그럼 원래 제도가 그러니까. 그래서 이제 절치부심하고 4년 뒤에 다시 붙었죠. 다시 붙어가지고 4년 뒤에는 드디어 이제 다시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22대 대통령, 24대 대통령을 임기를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이 사람만큼 참 힘들게 구설수에 많이 오르는 대통령이 없어요. 첫 번째로 그 제일 문제가 뭐냐니까 이게 이제 혼외자가 있었어요.
혼외자. 근데 지금 같으면은 뭐 일론 머스크 보니까 13명이나 되는 그 아이가 있고 그 중에 대부분은 혼외자이던데, 뭐 요즘 세상에는 혼외자라고 해서 뭐 별로 그렇게 큰 문제를 안 삼고, 예컨대 유럽이나 캐나다 같은 데는 결혼 자체를 안 하다 보니까 혼외자란 말도 없고 그냥 베이비면 baby, child면 child지 혼외자, 적외자 그런 말 안 쓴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당시 1800년대만 하더라도 혼외자 그러면 그건 어마어마한 스캔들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맨날 신문엔 만화에다가 그 어떤 여자가 클리블랜드 알고 내가 클리블랜드야 뭐 이런 그런 만화 나오고 그것 때문에 계속 계속 괴롭혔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문제라기보다도 좀 웃기는 그것이 뭐냐니까 미국 역사상 두 번째 뚱뚱했습니다. <laughs> 120kg인가 그랬어요. 근데 제일 뚱뚱한 사람은 그 얼마 뒤에 몇 개 뒤에 나오는 하워드 태프트라는 대통령인데, 하워드 태프트라고 그러면 여러분 그 <clears throat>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라고 들어보셨죠? 우리나라를 필리핀과 바꾼 그 밀약, 하워드 태프트 대통령하고 일본의 그 가쓰라 외무수상하고 둘이 밀약을 맺어가지고, 자, 우리가 필리핀을 먹을 테니까 조선은 너희가 먹어라 한 그 가쓰라 태프트 조약의 주인공인데, 그 태프트가 미국 역사에서 가장 뚱뚱한 대통령으로 나와요. 이 사람이 아마 지금 기록으로는 150kg 가까이 되는 걸로 있는데, 미국 역사 강의 시간에 애들이, 그 학생들이 졸잖아요. 그럼 꼭 나오는 게 하워드 개그예요. <laughs> 하워드 태프트 개그예요. 그만큼 예를 들어서 이 하워드 태프트 같은 경우는 제일 재밌는 것이 백악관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게 욕조 바꾸는 겁니다. <laughs> 욕조에 껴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예를 들어서. 근데 이제 그에 못지않게 바로 이 클리블랜드 대통령도 두 번째로 이게 뚱뚱하다는 얘기죠. 세 번째는 병풍입니다. 병역 문제. 이 사람이 이 하워드 태프트, 아니 태프트가 아니라 이 클리블랜드가, 그로버 클리블랜드가 형제가 많았어요. 형제가 많은데 이 사람이 이제 막내 아들이고 그래가지고 형들은 다 군대를 갔는데 이제 그 누나나 어머니를 갖다가 벌어 먹일 사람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선 이걸 군대를 갈 수가 없으니까 돈을 주고 폴란드 사람을 사가지고 용병을 산 거죠. 그래서 대리로 출전을 시켰어요. 근데 그것도 그렇게 크게 그 범법에 걸리는 건 아니에요. 법에 걸리는 건 아닌데 이것이 이제 윤리나 어떤 정신적으로 당시에 남북전쟁에 참여를 했냐 아니냐를 가지고 애국자냐 아니냐 매국노냐 이렇게 따지던 시대였으니까. 근데 이 사람이 군대를 못 갔는데 끝끝내 그 달러를 주고 그 폴란드의 용병을 사가지고 군대를 보냈는데 그게 문제가 됐는데, 대통령 선거 때 이게 유야무야 넘어간 게 상대방도 그랬고요. 같은 라이벌도. 그렇죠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이 뭐냐니까, 이게 이 사람이 총각이었어요. 총각이어가지고 이게 백악관에 입성을 할 때 총각으로 들어갔는데 총각으로 들어가자마자 결혼식을 올립니다. 결혼식을 올린 신부가 누구냐가 프랜시스 폴섬이라고 무려 27세 연하예요. 그러면 요즘 같으면 그 뭐 원주교제했냐? 뭐 이런 말도 듣겠지만은 프랜시스 폴섬이 누구냐니까 그 클리블랜드 대통령의 가장 친한 친구의 딸이에요. 그래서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그 아빠하고 장인하고 친구였고, 그 다음에 귀족이 갈아주면서 키운 그 상대가 이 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쭉 자라나는데 그 장인이 일찍 죽잖아요. 그래가지고 후견인 노릇도 하고 그러다 계속해서 쭉 나와서 결국은 그것이 뭐 사랑이 되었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결국은 백악관에서 결혼식을 올린 최초의 대통령이 됐죠. 그로버 클리블랜드라는 사람이. 그리고 이제 재밌는 것이 뭐냐니까 여러분들 그 말씀 아시죠? 존 F 케네디가 그 취임사에서 뭐라고 그랬냐니까, 취임사에서 그 대통령 취임사에서 국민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국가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묻지 말고 당신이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물어라. 그런 말을 존 F 케네디가 취임사에 했습니다. 이 말이 바로 클리블랜드가 한 말이에요. 클리블랜드가 얘기한 거, 국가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묻지 말고 당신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물어라. 그게 1800년대 중반 얘기입니다. 근데 존 F 케네디가 이걸 repeat한 것은 1960년대예요. 100년이나 거의 차이가 나는 그런 시대인데 이게 아무래도 좀 시대적으로 잘 맞지 않는 얘기가 아니겠어요? 국가를 위해서 개인을 희생을 하라. 지금 들으면 뭐 굉장히 멋있게 들릴지 몰라도, 근데 그 미국에서는 개인적인 자유와 권리를 가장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주의 좀 그만해라, 국가를 위해서 희생해라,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? 근데 미국도 이제 그런 면이 없는 면이 아닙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